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시드입니다. 네, 오늘은 말이죠, 바로 남자 이제 납치할 때 원래는 목소리가 없었나? 아니면은 여자 목소리였나 그랬던 것 같은데 이제는 정정당당하게 남자의 목소리가 나온다고 합니다. 못 참거든요? <laughs> 한번 보도록 할게요. Let's go! 이번에 납치할 친구는 호지로. <laughs> 호지로. 제 유튜브 보면은 자주 나오죠. 이 친구 납치할게요. 따라와주네. 오케이. 바로 근처야. 좋아. 주사기랑 이런 거는 싹 다 준비했어요? <laughs> 여기서 문 닫고, 자, 호지로 납치! 뭐야. 눈 뜨는 거 봐. 근데 여기서는 약간 하는 건 약간 여자 목소리인데? 근데 아까 봤어요? 아까 뭐야. <laughs> 뭐지? 약간 눈 뜬 게 되게 원래 전엔 좀 되게 이상했거든? 근데 약간 눈 뜰 때 뭐야, 이거 이상한데 이것도? <laughs> 죽은 거 아니야? 아, 자고 있대. 근데 아까 막 납치당할 때 숨, 읍, 흡! 이렇게 딱 할 때 약간 눈이 되게 진짜 납치당하는 그런 눈이었어. 지금 <laughs> 여기서 눈 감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오케이, 아무튼 호지로 납치했어요. 여기서 납치될 때 그 목소리는 변하지 않은 것 같고, 이제 지하실 갔을 때 소리가 추가됐나봐요. 그래서 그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호지로 납치했고요. 그럼 우리 나만의 작은 호지로 <laughs> 한번 보러 가볼게요. 그래, 우리 호지로 뭐라 하는지 들어볼까? 예, 호지로 한번 얘기해봐. 형이 들어줄게.
Why are you doing this? What did I ever do to you?
아, 내가 너한테 무슨 짓 했냐고? 아, 너가 나한테 뭔 짓 했길래 이러냐고?
How long are you going to keep me here?
<laughs>
Forever?
약간 대사들은 그 여자애들이랑 똑같네. 그쵸? 근데 남자 목소리가 추가됐어.
What are you going to do? Are you going to kill me?
죽일 거냐고? 아니, 안 죽일 거야. 널 영원히 가지고 놀 거야. <laughs>
How could you do this to someone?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 내가 널 지켜줄게. 영원히.
Could you at least put a TV in here?
아, TV 넣을 수 있냐고?
It's so boring.
아, 지루하다고? 아, 근데 요즘은 TV보다는, 아, TV로 근데 유튜브도 보니까, 아, TV 놔줘야 되나? <laughs> 아, 나만의 작은 호지로를 위해서 TV 놔줘야 되나? 야, 더 얘기 안 해? 그리고 더 얘기 안 하네. 아, 이제 할 말 다 끝났어? 오케이, 알겠어. 그럼 너를 고문해줄게. <laughs> 무서워. 46%. 46% 하면은 얼마가 되는 거지? 한 그래도 50% 이상은 남는 건가?
일단은 이거 12시간 한번 해볼게요. 왜냐면 이게 또 <coughs> 그 정신력 게이지에 따라 가지고 말하는 게 다르다 그래가지고.
What are you doing? Don't come any closer! Stay away! Stop! No!
<laughs> 아, 목소리가 되게 허스키한데? 아, <laughs> 목소리가 되게 쉬어 보인다. <laughs> 아, 목소리 감기 걸렸나봐. 아, 저처럼 감기 걸렸나 본데요? <coughs> 아, 저도 요즘 제가 원래 약간 만성 비염이어가지고 제 약간 지금도 목소리 좀 이런데 목소리가 좀 쉬었는데 <laughs> 아, 제 추운데 지하실에 있으니까 지하실 춥잖아. 그래서 그런가 봐. 아, 그러네. 아, 좀 불쌍한데? 마음이 약해지는데? 어때? 어때? 지금 정신력 66%야. 어때, 호지로?
No! Not you again!
아, 또 안 돼? 아, 또 할 건데? <laughs> 너를 굴복시키겠다, 호지로.
Stay away! Get away from me!
나한테 떨어져! 이러네. <clears throat> 지금 호지로 잘 보면 부들부들 떨고 있음.
Just kill me already! Get it over with!
아, 지금 한 번 했다고 죽이라고? 아, 호지로가 생각보다 정신력 약하네. 실망이야, 호지로.
I hate you!
응?
I'll never forgive you for this!
뭐라고? 내가 싫다고? <laughs> 나를 좋아하게 만들어주지. 더 고문해서.
If you let me go right now, I won't tell the police, I swear!
아, 지금 당장 나중에 경찰 신고 안 한다고? 어떻게, 뭘 믿고? <laughs> 뭘 믿고? 지금 놔뒀는데 경찰 신고하면 어쩔 거야? 난 널 믿을 수 없어. 우리 엄마가 우리 아빠한테 했던 것처럼 널 절대로 안 도와주지 않을 거야. <laughs> 아, 뭐야. 이게 확실히 정신력에 따라서 대화하는 게 달라진다. 그쵸? <clears throat> 지금 약간 50% 이상이잖아. 그래서 약간 다름. 그러면은 말 다 했니? 다 했어? 할 말 없어? 할 말 없으면은 고문 들어갈게. <laughs> 아, 저 악마 같은데 되게? 18% 하면은 저 50% 밑으로 내려가나? 아, 맞지? 맞아. 딱 하면 되겠다. 한번 해볼게요. <coughs>
No! Not that! Anything but that! Not again!
<laughs>
Stay away!
아, 웃으면 안 되는데.
No!
되게 절박해. 마음 약해져. <laughs> 안 돼! 막 이런 느낌이야. 자, 우리 호지로 목소리 마저 들어가 볼까?
지금 몇 프로니 호지로? 아, 48%, 50% 이하야. 한번 들어볼게. 말해봐.
No. Not again.
아, 다시는 안 돼? 점점 애가 말이 짧아지네.
Stay away. Get away.
멀리 있어. 멀리 떨어져. 아니야, 영원히 붙어있을 거야.
Just kill me.
그냥 죽여줘. 너무 힘들어. 그래?
I hate you.
아니, I love you라고 해야 한다니까, 친구야. 아, 이 친구 잘 모르네.
Let me go. Please.
가게 해달라고? 아니, I hate you가 아니야. I love you 같은 걸 해야지 풀려난다는 걸 모르다니. 이 친구 정말 바보로구만. 안 되겠어. 더 교육을 시켜야 되겠어. 말 다 했니? 다 했어? 오케이. 말 다 했으면 또 다시 들어갈게. <laughs> 46. 아, 2% 남네. 아, 까비. 아, 2% 아까운데. 그러면 이거 했다가 이거 하면 두 개 하면 어떻게 되지? 아까 이게 몇 프로였죠, 여러분들? 4시간 고문하기 몇 프로였지? 나 기억이 안 나. 10, 10, 16%였나? 아, 18%였나? 아무튼 뭐 10 몇 프로야. 이거 두 개 합치면 얼마야? 그러면 차라리 18시간 하지 말고 이렇게 16시간 하는 게 좋을지도. 그치? 왜냐면 하루 해도 2%가 남아가지고. 이거 할게요, 여러분들.
Please. No. Why are you doing this?
아, 제발 왜 그러는 거야 나한테. 그냥 호지로를 좋아하니까. <laughs> 아, 이제 밤 됐다. 밤일 때가 똑같을라나? 지금 정신력이 그래도 살짝 남아있어가지고 18% 하니까 딱 되겠다. 근데 말하는 거 똑같은, 말하는 거 똑같은 한번 들어볼게요, 여러분들.
No. Not again.
똑같은 거 같은데? 계속 얘기해봐.
Stay away.
아, 똑같네.
Get away.
아, 50% 이게 구역마다 있으니까 0%가 돼야 되나봐.
Just kill me.
오케이, 죽여줄게. 호지로 좀만 기다려봐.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정신력 막타 칠게요. <laughs> 헉.
Please.
아까랑 똑같아.
No. Why are you doing this?
아, 근데 되게 목소리가 되게 생기 있다. 여자애는 저때 이제 정신력 다 떨어지면은 되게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되게 약간 다 죽어가거든, 목소리가. 남자애라서 그런지 되게 팔팔한데? <laughs> 아, 되게 억울해 보이긴 하는데 목소리가 되게 힘이 있다. 예, 여자애는 약간 막 플리즈 막 약간 이런 느낌인데 남자애는 더 약간 쌩쌩한 느낌이야. 더 고문을 해줘야겠어. <laughs> 그럼 마저 우리 호지로 보러 가볼까? 아이고. 호지로 힘이 풀려버렸어. 0% 돼가지고. 이성 0%. 헉. 호지.
I'll do anything.
무엇이나 할 거야? 그래? 기대할게, 호지로. 날 보지도 않네, 이제는.
I'll do whatever you say.
<laughs> 아니, 되게 로버트 됐네. <laughs>
I'll obey any command.
어떤 명령을 따를 거라고? 아, 진짜?
Let me out of this chair.
이제 슬슬 복종하는 건가? 풀어줘도 될까?
I want it to end.
아, 끝나길 원해? 하하, 이거 참. 말 다 했니? 다 했어? 아, 말 다 했나봐. 아, 여기서 또 고문 한번 더 해야 되는데. <laughs> 헉. 잔인해! <laughs> 그럼 다 했고, 그 다음에, 가져가서도 뭐가 말하는 게 있을까? 한번 저기서도 한번 해보자. 거기서도 약간 말하거든, 학교에서도. 한번 볼게요. 아, 뭐야. 아, 오사나 이벤트야?
Hey, Senpai.
아, 오사나, 진짜 참, 정의가.
Do you ever have recurring nightmares?
Nightmares?
아, 오사나 죽일까? 아, 잘됐다.
Sometimes I have dreams where somebody ties my hair around something really heavy and throws it into the ocean.
지금 오사나 <laughs> 나온 게, 오사나를 죽이라는 계시 아님? 아, 못 참아. 오사나 죽여야겠다.
I get
나 아까까지 솔직히 누구 죽일지 약간 고민하고 있었는데 <laughs> 오사나 죽이라고 해주네. 오케이, 오사나 죽일게. <laughs> 뭐야, 우리 호지로 약간 하얗게 뜨네. 내 노예란 뜻인가? 호지로.
I'm useless.
난 쓸모없어. 여기서도 소리가 추가됐네. 좋아, 좋아.
I'm worthless.
<clears throat> 아, 좋아, 호지로. 그래. 더 너를 비꼬는 말을 해줘.
I am nothing.
넌 아무것도 아니야, 호지로. <laughs> 내가 아니면 말이지.
Nothing matters.
아, 가스라이팅 중이에요, 여러분들. <laughs> 아, 뭐야, 꼈어.
I should die.
난 죽어야 해. 헉. 그건 좀.
I'm useless.
막 이거 계속 똑같은 말 반복하는 건가?
I'm worthless.
나는 가치가 없어. 왜?
I am nothing.
어? 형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 싫어?
Nothing matters.
<laughs> 약간 말하는 거 똑같네. 계속 계속 반복되는데, 그쵸?
I should die.
그러면은 이 친구 설마 칼 줄 때도 그 추가했을까? 한번 볼게요. 칼 줄게, 호지로. 잠깐 기다려봐.
I'm worthless.
그거 하고. 아, 잠깐만. 근데 칼 말고, 아씨, 아카네 뭐야. 나 이거 하고 싶었는데. 아카네, 좀 꺼져줄래? 바쁘거든? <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 특별히 저는 호지를 아끼기 때문에 이 멋있는 의식용 칼로 주도록 할게요.
일로 가고. 자, 호지로 멋있는 의식용 칼이야.
I am nothing.
아, 맞아. 그리고 오사나 아까 죽고 싶다 그랬거든? 그래서 오사나 할게.
Kill.
<laughs> 아, 얘도 하네, 남자애도.
Kill.
<coughs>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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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네. <laughs> 아, 남자애도 이거 계속 이러네.
Kill.
여자애처럼. Kill kill.
Kill.
야, 이런 kill kill kill하면서 비켜달라는데?
Kill.
미쳤어? 감히 주인의 말을 거역하려 그래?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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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Kill.
죽여라.
Kill.
<laughs> 아니 근데 되게 여자애는 어떤 느낌이냐면은 그냥 약간 좀 진짜 약간 정병 매네라 걸린 정병 상태 심신미약 싱싱미약?
Kill. Kill. Kill.
심신미약 상태 걸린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 여자가 진짜 저렇게 되면은 노예되면. 근데 남자는 어떤 느낌이냐면은 약간 되게 로봇 된 느낌임. <laughs> 약간 로봇 같아. 아, 여기 있네. 아, 죽어야겠지?
What's wrong?
여기다 이렇게 해야지. 저 라이벌로 눈치 깠죠? 근데 그 와중에 당사자를 눈치 못 간다는 게 레전드.
Kill.
<laughs> 죽는다, 죽는다.
Kill.
잔인해. 각도 잡기. 그 와중에 각도 잡는 중. 예쁘게. 착. <laughs> 어우. 으쌰. 호지로 드디어 나의 개가 되었구나. 오사나를 죽이는 개. 헉. 관통되는 거 저거. 저 너무 에바야 저거. 너무 너무 잔인한 것 같아 저거. 아니, 특히 저게 칼이 되게 오컬트 칼이 되게 그거 하잖아. 크잖아. 길잖아. 그러니까 관통될 때 저거 너무 잔인한 것 같아. 어? 어? 뭐야, 라이벌로 피 묻었어 저기. 그 와중에 이게 좀 자세가 좀 이상하긴 한. <laughs> 그때도 그러지 않았나? <laughs> 그때도 오사나 죽였을 때 걔 누구지? 걔 오컬트 애를 내가 했었나? 오사나 죽일 때 오컬트 애가 이렇게 했었잖아. 죽을 때 이게 딱 포개져가지고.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여자애들 했을 때는 그 여자애들이니까 그냥 그런데 남자가 저러니까 조금 그러네. <laughs> 어우, 좀 그래요. 아, 호지로 선수 가감해요. <laughs> 아무튼 이렇게 호지로, 아, 호지로뿐만 아니라 딴 애들도 똑같을까? 똑같겠지? 그러면은 나 그거 할래, 그거. 그러면은 아, 부도도 납치했을 때 똑같은지 한번 볼까요? 아, 뭐야, 깜짝이야. 부도야, 납치할게. 저 납치! 저봐, 저봐. 저 눈 뜨는 거. 저 너무 좋아. 그러면서 눈이 다시 감겨.
근데 아까 딱 해서 자는 것까지 괜찮거든. 근데 다시 이렇게 될 때 약간 이렇게 눈 약간 죽은 것처럼 되는 거는 약간 좀 버그 같아, 그치? 딱 잘 됐거든. 근데 갑자기 탁 찍 되면서 한번 쓰면서 약간 이상해짐. 딱 모션은 좋은데, 그쵸? 눈 막 동그랗게 딱 뜨다가 점점 감기는 거 되게 리얼해서 좋은데. 오케이, 아무튼 일단 부도도 납치했어. 그러면 이렇게 되면은 호지로도 안에 있고 그렇겠지? 못 참아. 나 빨리 집 갈래. 네, 여러분들 집에 왔고요. 우리 부도도 잘 있는지 한번 볼게요. 응? <laughs> 아, 잘 있네. <laughs> 아, 좋아, 이거지. 야, 부도야, 말 좀 해봐. 형이 들어줄게. 근데 얘는 안 보내, 나를.
I'll do anything.
부도가 지금 하는 말이야? 어느 것이 한다고? 아니, 잠깐, 어느 것이 한다니 얘잖아. 왜 너 얘기 안 해? 나 보지도 않고. 얘 호지랑 봤는데 왜 너 안 봐? 지금 약간 대드는 건가? 말해봐, 빨리. 이 녀석 봐, 이 녀석. 어? 지금, 어? 부도! 이 녀석! 아, 얘가 확실히 그런 약간 무술해서 그런가, 말을 안 하는데요? 어? 왜 말 안 해? 왜 얘만, 호지로만 정신이 놔둔 거야?
How long are you going to keep me here? Forever?
영원히? <laughs> 이 말은 제가 하는 것 같은데, 100%? 뭐야?
What are you going to do? Are you going to kill me?
근데 웃긴 게 얘가 하는 말 같거든? 왜냐면 정신력이 지금 살아있으니까. 근데 왜 얘 근처에 가지 소리가 들림?
How could you do this to someone?
그치? 이건 약간 좀 이상한 것 같아. 이거는 여기 근처에 왔을 때 얘 소리가 딱 들리면 좋았으네. 그쵸? 지금 일단 부도도 비슷한 것 같아, 목소리는.
Could you at least put a TV in here?
그치?
It's so boring.
지금 TV 얘기하잖아. 지루하다고. 어? 지금 미래 어떻게 될지 모르고. 미쳐가지고. <laughs> 얘 얘기거든, 100%? 얘는 나한테 굴복한 애니까 이 친구랑은 목소리 똑같은 것 같아. 그럼 부도야, 왔으니까 말 다 했니? 신고식 해야지. 보면 들어갑니다! 어? 아, 뭐야.
What are you doing?
이건 없네.
Don't come any closer! Stay away!
<laughs>
Stop! No!
아, 부도의 비명소리. 아, 너무 좋아. 아, 듣기 너무 좋아. <laughs> 그러니까 저기에서는 모션이 없는데 저기다 모션이 있으면 좋겠다, 그치? 그러니까 막 이렇게 가까울 적에도 저 첫 번째 의자는 모션이 있는데 저긴 다 모션이 없더라고. 침대랑 이런 거는 있으면 좋을 텐데. 이런데 데는 모션이 없고 대신에 그건 있네요. 소리는 있네요. 아, 너무 좋다. 네, 아무튼 이렇게 <laughs> 굴복한 남자들을 이렇게 지하실에 잘 납치했습니다.
I'll do anything. I'll do whatever you say.
아, 업데이트 좋네요. <laughs> 아주 잘 들었습니다.
I'll obey any command.
재밌었습니다.